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여기서 잠깐! 오늘은 포켓몬스터의 개구마르를 만들어 볼 건데, 개구마르는 거품 개구리 포켓몬으로 개구마르의 이름은 개구리 더하기 물방울 말을 합친 거라고 합니다. 이 오른쪽이 로치인데 약간 연한색이네요. 개구마르가 지나면 개굴반장이 되고, 개굴반장이 지나면 개굴닌자가 됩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개구마르를 엔트리에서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하늘색으로 개구마르 얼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꽤 잘 만든 것 같죠? 마우스로 만든 것 치고는. 그 다음에 연노란색으로 동그라미 만들어줍니다. 검은색으로 좀 더 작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줍니다. 하얀색으로 좀 더 작게 해가지고 해주면 눈이 완성되었죠. 그 다음에 남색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하얀색으로 동그라미 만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이어붙여주면 코가 완성됩니다. 코 맞나? 그 다음에 입 부분을 만들어줄게요. 입이 너무 이상한 것 같으니까 일단 웃게 해줘야지. 아까 너무 슬퍼 보였어. 그 다음에 눈을 제대로 해. 이거 약간 이상해가지고 지우개로 다듬어주면은 약간 이상해졌는데, 그러면은 이렇게 동그라미를 해가지고 하면은 됐죠. 이렇게 해보니까 반대쪽이 약간 이상한 것 같아서 반대쪽도 그렇게 해줍니다. 뭔가 좀 개구마르가 살이 찐 것 같은데 내가 만든 건. 그 다음에 몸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왜 아까 개구마르가 거품 개구리 포켓몬이라고 했잖아요. 이게 바로 거품입니다. 이렇게 얼굴은 다 합쳐가지고 그룹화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팔을 만들어줍니다. 개구마르 보니까 포켓몬고에서 개구마르 처음 잡았을 때가 떠오르는데, 제 동생이 개구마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손을 만들어줍니다. 그러니까 개구마르를 진짜 좋아하는데, 그래가지고 제가 언제 포켓몬고 했을 때 야생에서 개구마르 나왔다 하니까 동생이 빨리 들어갈 때 빨리 하다가 결국 못 집어가지고 울 뻔했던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뒷다리를 만들어서 붙여줍니다. 반대쪽도. 그러면 완성!